오늘 또 말씀을 주시고 말씀으로 함께 하시는 살아계신 사랑과 능력의 여호와 우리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오늘 아침에는 시편 120편에서 130편까지 말씀을 읽었습니다. 이 시간에는 시편 121편의 말씀을 읽고 묵상하며 기도하고자 합니다. 먼저 말씀을 읽겠습니다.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 여호와께서 너를 실족하지 아니하게 하시며 너를 지키시는 이가 졸지 아니하시리로다. 이스라엘을 지키시는 이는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리로다. 여호와는 너를 지키시는 이시라. 여호와께서 네 오른쪽에서 네 그늘이 되시나니 낮에 해가 너를 상하게 하지 아니하며 밤의 달도 너를 해치지 아니하리로다. 여호와께서 너를 지켜 모든 환난을 면하게 하시며 또 네 영혼을 지키시리로다. 여호와께서 너의 출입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지키시리로다. 아멘. 시편 121편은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노예로 신음하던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에서 구출하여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시고 각 지파별로 땅을 나눠주고 거기에 거주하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모든 성년 남자는 1년에 세 차례 하나님의 성전이 있는 예루살렘에 올라가 예배를 드리도록 명령하셨습니다. 그러나 예루살렘 성전까지 가는 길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니어서 누군가의 도움이 반드시 필요했습니다. 시인은 먼저 예루살렘을 두르고 있는 산들을 보면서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스스로 자문합니다. 그리고 예루살렘이 산으로 둘러싸여 난공불락의 요새가 된 것처럼 하나님께서 나를 지켜 보호해 주시기 때문임을 깨닫게 됩니다. 비행기는 물론 자동차도 없던 당시 예루살렘을 올라가려면 걸어서 열사의 광야를 통과해야 했고 음습하고 추운 밤도 견뎌내야 했습니다. 도처에 강도의 무리들이 숨어 기다리기도 했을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인생길도 마찬가지입니다. 살면서 어려움의 순간이 없었던 사람은 단 한 사람도 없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우리는 여전히 살아남아 있습니다. 돌아보면 사실은 삶 자체가 기적이고 하나님의 은혜였음을 고백하지 않을 수 없을 것입니다. 개인은 물론 국가도 하나님의 도우심이 없으면 살아남을 수 없습니다.
애국가 1절에는 하나님이 보호하사 우리나라 만세라는 가사가 있습니다. 우리나라가 그간 수많은 외침을 받고도 반만 년 동안 꿋꿋이 견뎌내고 지구상에서 가장 가난했던 나라가 경제 대국으로 또 선진국으로 우뚝 서게 된 것은 우리 조상들과 우리 모두의 수고의 결과지만 근본적으로는 하나님께서 지켜 보호해 주셨기 때문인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대통령 선거를 앞두고 나라가 많이 혼란스럽습니다. 그러나 한 나라의 지도자를 세우시고 폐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심을 알아야 합니다. 누구를 탓하고 욕하기 전에 온 세상을 통치하시는 하나님, 지금까지 우리나라와 함께 하시면서 지켜 보호해 주신 하나님께서 가장 적임자를 택하여 주시리라 믿고 기도하면서 잠잠히 기다려야 할 것입니다. 우리 모두는 그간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과 은혜를 기억하고 감사하면서 앞으로도 늘 함께 하시며 졸지로 주무시도 않으시면서 눈동자같이 지켜 보호해 주실 신실하신 사랑과 능력에 하나님만 믿고 의지하며 어떤 어려움도 참고 견디며 담대히 나가야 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 여호와여, 내 눈이 주께 향하며 내가 주께 피하오니 내 영혼을 빈궁한 대로 버려두지 마옵소서. 나를 지키사 그들이 나를 잡으려고 놓은 올무와 악을 행하는 자들의 함정에서 벗어나게 하옵소서. 아멘. 믿고 의지한 자를 끝까지 지켜보아 주시는 사랑과 능력의 여호와 우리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천지를 지으신 하나님만이 진정한 도움의 근원이심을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유혹 많은 이 험난한 세상에서 실족하지 않고 살아갈 수 있음은 하나님께서 졸지도 주무시지도 않으시며 지켜주시기 때문임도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함께하리라 약속하신 하나님, 독생자 예수님의 십자가 보혈로 구원해 주시고 성령으로 오셔서 우리와 함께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만 함께 하시면 어떤 고난이나 역경도 두려울 것이 전혀 없음을 알았사오니 오늘도 말씀으로 함께 하시는 신실하신 사랑과 능력에 하나님만 믿고 의지하며 담대히 나아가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묵상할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28장 20절 하반절 말씀입니다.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 또 이 말씀을 묵상하며 세상 끝날까지 우리와 함께 하시며 지켜보아 주실 신실하신 사랑과 능력의 하나님만 믿고 의지하며 어떤 어려움도 넉넉히 이겨나가는 모두가 되시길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